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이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크신 은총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로 결단하신 귀한 성도님들이 누리시고 맛보시고 늘 체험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이 한 덩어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디서 자르기가 조금 애매한 그런 본문입니다. 어쨌든 날마다 솟는 샘물에서는 이십이 절까지로 다루고 있으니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조금 보기에 좀 황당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떤 것을 사용하시고 어떤 사람을 손에 들어 쓰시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네, 오늘 본문 보시면 이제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 이틀에 걸쳐서 내일 이제 이십삼 장 삼십오 절까지 다룰 거예요. 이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장 삼십오 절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다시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이사랴는 그 당시에 이 지역, 유대 지역의 통치자들이 거주하고 있는 수도와도 같은 곳이고, 예루살렘은 이제 다 아시겠지만 유대인들의 그 종교적 수도라고 해야 될까요? 가장 뭐 정신적 지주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유대인들의 자기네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도성, 뭐 유대인들의 수도라고 할 수 있죠. 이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이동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 바울이라는 존재를 향해서 이 사람들이 보이는 행태를 보면 도대체 어느 쪽이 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인가 하는 그 혼란을 느끼게 만들어요. 오늘 날마다 솟는 샘물 길잡이가 상당히 정확하게 이제 중요한 부분을 그 지적해 놓았더라고요. 여기서 분명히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하나는 유대인이고 하나는 로마 군대인데, 유대인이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로마 군대는 이방인들, 하나님의 백성을 그 핍박하는 이방인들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답게 행동하는 쪽이 유대인이 아니라 로마 군인, 이 천부장이었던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본문, 상당히 아이러니한 본문이죠. 오늘 한 본문 보십시오. 날이 샘에 바울은 이제 그 산헤드린 공의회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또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고 이제 천부장은 안 되겠다 해가지고 바울을 데리고 나가서 영내로, 즉 그 군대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날 이제 아침이 되니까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를 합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사십여 명의 사람들이 맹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누구에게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가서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다. 자, 이 맹세하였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서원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죽이겠다라는 것을 이제 결의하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한마디로 말해서 금식이죠. 금식을 맹세, 금식의 서원을 하는 겁니다. 어떤 서원이요? 바울을 죽이겠다는 서원. 그리고 그 사람의 숫자가 자그마치 사십여 명이에요. 사십 명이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서원이란 것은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경건한 자들의 행동 아닙니까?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금식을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릴 때 행하는 행동이죠. 그리고 사십이라는 숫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상징적인 그 의미가 있잖아요. 사십이다 이런 표현을 쓰면 아무래도 이 그 이스라엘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숫자니까 굉장히 경건한 느낌이 드는 그러한 장치들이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금식, 서원, 사십 명, 그리고 대제사장과 장로들, 즉 성전에 가서, 성전에 가서 우리가 금식을 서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맹세합니다. 우리 사십 명이 함께 마음을 뭉쳐서 주님 앞에 서원합니다. 바울을 죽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요? 율법에 의하면 사람을 죽이는 행위는 오직 재판을 통해서 이 사람이 실로 죽임을 당할 만한 죄를 지었다는 것을 증언하는 두세 사람의 증언이 서로 합치될 때에 그 사람을 유죄로 인정하고 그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사람들은 뭘 하자는 겁니까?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는 척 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을 청하여 공식적으로 천부장에게 요청을 해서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즉 로마의 그 로마의 진영에서, 로마 군대 진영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다시 소환을 해라. 그 오는 길에 죽이겠다 이거죠. 이건 테러죠, 테러. 합법적으로 사형을 집행하는 게 아닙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테러를 하기로요. 이 말이 됩니까? 사람이 길을 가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몰려들어서 사람을 죽이는 행위가 율법에서 정당성을 받을 수, 얻을 수 있는 일입니까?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불법한 일을 저질러서 사형에 합당한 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사형을 집행, 집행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테러 행위입니다. 그런데 그 테러 행위를 성전에 가서 서원을 하면서 금식하면서 하겠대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서원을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이런 금식을 과연 인정해 주실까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해도 이렇게 모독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진정으로 율법을 모독하는 자들은 이 사람들인 거죠. 율법에 어디 그런 것이 나와 있습니까? 어디 율법에서 그런 것이 허락, 허락하고 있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아주 경건한 척 사십 명이 모여서, 네, 사십 명이 모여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 하나님께 서원하는데 살인을 저지르겠다고, 불법한 일을 저지르기로, 저지르기로 금식하며 서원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하고 지금 누가가 꼬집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사실 사십 명이 모여서 맹세를 하고 막 이렇게 일을 벌이는데 그게 안 새나가기는 쉽지 않죠. 한두 사람이 음모를 꾸미면 그게 비밀에, 비밀에 묻혀지지만 사십 명이나 되면 어떻게 새나가도 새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생질이, 그러니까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죠. 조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에게 들어가서 영내에 그 군대 안에 들어가서 바울에게 그것을 알리니까 바울이 백부장 한 사람을 청해가지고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요. 자, 이게 참 재밌는 그림입니다. 바울이 백부장을 데려다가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데려가시오 이럽니다. 그러면 백부장이 또 말을 들어요. 말을 듣고 천부장을 데려갑니다. 바울은 지금 여기서 감금되어 있는 상황이죠. 물론 죄인으로서 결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감금되어 있는 상황 아닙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데 마치 바울이 지금 백부장 위에 있는 사람인 것처럼 어이 백부장 이리 와봐. 이 사람 천부장에게 데려가. 이렇게 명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렇게 높이셨다 하는 것을 이제 불러주는 겁니다. 분명히 여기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죄수 바울, 죄수 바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즉 이 백부장은 바울을 뭐라고 생각해요? 죄수라고 생각해요. 감금되어 있는 죄수라고 생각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죄수라는 그 지위를, 지위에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백부장들을 오라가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실제로 이 세상에서 뭐라고 불리는지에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권력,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여기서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고 데려다 줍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자 마치 바울이 무슨 백부장에게 오라가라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런데 또 천부장을 보십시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그의 손을 딱 잡고 이러고 딱 손을 잡고 조용 물러가서 들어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상당히 친절하지 않습니까? 예, 친절하고 적극적이기까지 합니다. 앞에서 유대인들의 행동하고 한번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천부장이 낫습니까? 유대인들이 낫습니까? 한 명의 죄수가 어떤 청원하는 것에 대해서 들어주고 도대체 무엇을 말을 하려고 하느냐라고 인식, 그 말에 대해서 듣고 그 청원을 인정하고 있거든요. 거기 보시면 대답하되 유대인이 공모하기를 바울에 대하여 뭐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준비하고 있다. 테러를 벌이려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당신이 아 그래? 성전에서 좀 볼 일이 있대? 바울 그럼 데리고 성전에 한번 이제 갔다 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예. 이런 이야기. 근데 이 천부장이 이, 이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더 올바른가? 누가 더 수준이 높은가? 대제사장보다 이 천부장이 수준이 더 높아요. 대제사장보다 이 천부장이 훨씬 더 그 백성들을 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누구입니까? 오히려 천부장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 백성이라고 칭해지는 자들이 율법을 무시할 때에 어떤 일을 벌이십니까? 이방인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율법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공언하지도 않는 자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이 로마의 천부장은 유대인들을 압제해서 그들로부터, 그들로부터 세금을 징수해 가기 위해 주둔해 있던 로마 군대의 대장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유대인에게서 세금 뜯어가려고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이제 실천하고 있다. 여기서 누가는 이 두 가지를 딱 보여주면서, 자, 과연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자격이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따르지 아니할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왜 정치, 정치 논리인데 진영 논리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당 사람들이 하면 무슨 말을 하든지 다 옳고, 우리 당 사람들은 무슨 짓을 해서 다 괜찮고, 우리 당 사람이 범죄를 저질러도 그것에 대해서 일단 감싸주고 보는 뭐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사실 정치인들이 이런 식으로 보이면 결국은 그 주권자들인 국민들의 비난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비슷한 모습이 교회에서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일단 우리 편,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무조건 옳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일단 무조건 두둔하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 뭐 이 사람의 공약이나 이 사람의 도덕성이나 이런 것을 생각하고 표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사람 어느 교회 장로래, 그래 그러면 한번 뽑아주자, 이렇게 되는 거 말입니다. 사실 그것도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진영 논리에 빠지시는 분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사십 명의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금식을 서원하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아니면 이 천부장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까? 천부장이 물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릴 자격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오히려 이 천부장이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누가 더 의롭다라고 말할, 말하실 것 같습니까? 오히려 이 천부장이 더 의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유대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옳다. 유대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백성이다. 유대인이기만 하면 무슨 짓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지지해 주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인을, 테러를 서원하는 이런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인정을 받을 것 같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불법적인 살인을 서원하는, 그것도 금식하며 서원하는 이런 것은 그야말로 가증하기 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요, 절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어떻게 실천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어야 되는데, 이웃을 죽이겠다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서원하는 게 도대체 뭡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 일이 실제로 많은 경우 일어나죠. 왜 저 이슬람 테러리스트들이 사실은 그런 자들 아닙니까? 물론 자기네들이 신이 어떤 신인지 저도 이슬람교에 대해서 완벽하게 안다고 말씀을 못 드리다 보니까 그렇습니다만은, 자기네들이 신을 섬긴답시고 테러를 일으키는 이런 자들, 이런 극단주의자들은 사실상 아, 그 신을 제대로 섬긴다고 말할 수가 없고요. 제가 오늘 그 표지에 그 권총에다가 <laughs> 권총에다가 십자가 이제 묵주 걸어놓은 그 그림을 제가 사용했는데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앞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예, 한번, 한번 보시면요. 예, 이런 그림을 제가 사용했는데요. 권총에다가, 예, 이 권총이잖아요. 권총에다가 십자가 이렇게 묵주, 이 그 캐톨릭에서 사용하는 십자가 묵주를 딱 걸어놓은 이런 그림을 선, 선택했는데요. 그 이런 신앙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폭력을 정당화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 우리나라에는 물론 없겠지만 세계에는 이런 분들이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이것이 결코 인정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신앙은요, 하나님의 법도에 순종하는 삶을 전제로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진실한 삶을 어, 기, 그, 뭐래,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종교적 열심만 가지고 하나님 섬긴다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과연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혹시라도 이 사십 인의 유대인처럼 거짓된 하나님의 율법을 서원하며 어기겠다고 말하는, 그죠? 하나님의 율법을 서원하며 어기겠다고 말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들은 혹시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 지, 어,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위에 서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셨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어리석은 종교적 광신에 빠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어야만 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진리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바르게 깨닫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근에 교회가 세상보다 못하다는 비판을 듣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러한 잘못된 모습들 우리가 온전히 벗어나야만 되겠습니다. 교회가 참으로 말씀의 진리 위에 섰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으로부터 인정받는 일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먼저 내가 섬기는 교회가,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말씀의 진리 위에 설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내가 먼저 훈련받고 내가 먼저 말씀의 진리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으로 이 교회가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도록, 이 교회가 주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가 위에서 기도하고 헌신 봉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원하옵기는 교회의 강단을 지켜 주옵소서. 거짓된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는 참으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의 강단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참된 진리의 말씀만을 선포하는 자들을 그곳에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만을 선포하며 그들을 온전히 바로 세우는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국교회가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며 정말 말씀의 진리가 어디에 있는지 모든 성도가 깨달아 아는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심을 체험케 하시고 주께서 채워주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늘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고 그리고 늘 감사하고 언제나 주님을 체험하며 언제나 주님께 찬송을 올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주님의 인도하심, 채워주심, 함께하심을 체험하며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는 역사를 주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